안녕하세요, 젤링입니다. 그 오늘의 게스트는 네로님이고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분신사바 후기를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직접 하는 것까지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
소리 좀 크게 하지?
일단은 준비물은 펜이랑 이렇게 종이 준비하시면 되고요. 간단하게 가운데 선을 긋고 동그라미랑 X를 그려주시면 됩니다.
젤링아 하자.
두 사람, 두 사람이 마주보고 이렇게 잡으면서 주문을 외웁니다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때, 고다사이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때, 고다사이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때, 고다사이. 보셨습니까? O쪽으로 갔다는 건 왔다는 표시인데 가끔씩 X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귀신이 장난치는 거일 수도 있고 그냥 친구가 일부러 움직인 걸 수도 있습니다. 귀신한테 질문을 할 때는 무조건 존댓말로 해야 합니다. 질문 차례.
아까 왔던 귀신 아닌지.
음, 아까 왔던 귀신입니까? 오.
아, 절대로 왜 죽었나 그런 거 절대로 물어보면 안 됩니다. 그런 걸 물어보면은 빙의가 될 수도 있어서 되게 힘듭니다. 음, 그럼 내가 물어볼 차례군.
<laughs>
또 돌 거예요? 또 돌 거라는군.
글씨 한번 써볼 수 있으세요?
아까 왔던 귀신 맞네요.
어.
귀신님, 여러분은 지금 귀신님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이거 절대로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.
잠깐만. 잠깐만, 이거, 이거 지금 귀신님, 귀신님이 지금 돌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?
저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.
돌고 싶대.
돌아.
귀신님 돌지 마세요.
얼굴을 가리자, 얼굴을 가리자.
귀신님 돌지 마세요.
내가 얼굴 안 찍어줄게. 손만 찍을게.
응.
야, 귀신이 다시, 다시 종이로 간다.
저희가 분명히, 저희가
야, 이거 다시 종이로 간다고? 종이로 간다고?
아싸, 젤링이 쪽으로, 젤링이 쪽에 귀신이 있다.
아, 씨, 등 무거워.
한 바퀴 돌았네.
아싸, 가벼워졌어.
젤링이 좋아하나 봐.
등에 누가 붙었다.
혹시 저기, 그, 얘, 얘가요, 얘가 좋은 건가요?
등이 무거워진다.
오.
어, <laughs> 충격 먹었어.
아, 일단 질문이나 하죠.
네. 음. 자, 이번 질문은 귀신님.
응?
<laughs> 이번 질문은 귀신님. 잠깐 종이 뒷면으로 해도 될까요? 종이가 너무 어지러워서 뭔지 X인지 모르겠는데. 된다고 합니다. 그림을 그리죠.
오씨, <laughs> 찢어졌어! 안 돼!
<laughs> 안 돼.
저주라고, 귀신의 저주라고. 또 글씨 쓸 거예요?
근데
상사병으로 죽었다고 했죠? 또 하트 그릴 거예요?
그린데.
나 자진다, 나 자진다, 나 자진다. 나 자진다.
어, 잡아주실게요. 하트.
하트.
아, 저런 방법 하트 여러 개만 그릴 수 있어.
근데 이번에 또 뱅글뱅글이야. <laughs> 응?
그래도 하트 그릴 수 있다니까.
하트네.
응, 하트지? 어떻게 보면.
어떻게 보면 하트입니다.
아니, 이렇게 섞이지만 않으면 하트로 보이는데 이렇게 막 섞이니까 하트로 안 보이는 것뿐이야.
정말 어떻게 보면 귀신님은 참 도는 것을 좋아하나 봐.
귀신님 도는 거 좋아하세요?
오,
좋아하시네요.
잠깐만.
나도 도는 거, 조, 도는 거 좋아하는데.
끝낼까?
어.
끝날 때는 끝내도 되냐고 꼭 물어봐야 됩니다.
안 물어보면.
귀신님 저기요, 끝내도 돼요?
근데
아파. 아, 귀신이 내 팔 누르고 있어.
발에 누르고 있다고 합니다.
팔 안 누르면 안 돼요? 지금 팔 너무 아픈데.
좀 X.
팔을 계속
그럼 이제 끝내도 돼요? 끝낼 땐, 끝낼 때는 한 펜 내놓고 종이를, 종이를 찢어줍시다.
끝낸다고 합니다. 끝낼 때는 항상 끝내도 되냐고 물어봐야 돼요. 끝낼 때는요, 종이를 꼭 찢어야 되고 분신사바 할 때 같이 했던 펜을 없애야 돼요.
그리고 펜을
인사하고 갈까? 이거 끝난, 끝낸 다음에.
우리 공략 찍을 때, 아, 맞.
음.
공략 찍을 때마다
이상으로 젤링이의 분신사바였습니다. <laughs>
네, 안녕히 계세요.